자, t에 대한 1차 부등식이에요. 그거의 해가 이거래. 자, 어쨌든 간에 여기는 그 전체가 미지수인 거고, 얘는 지금 정수값이야. 가우스 베타는 정수야. 가우스 베타 곱하기 가우스, 베타 그랬으니까 그냥 양의 정수 얼마 얼마 되는 거야. 그러면 t 빼기 알파의 가우스 알파 한 값이 베타의 가우스 베타 마이너스 베타의 가우스 베타죠. 이렇게. <clears throat> 맞죠? 그럼 t는 알파 가우스 알파에서 빼기 베타 가우스 베타, 쟤는 알파 가우스 알파에서 더하기 베타 가우스 베타예요. 그랬더니 그 값이 얘가 얼마가 나오고 17이 나오고 얘가 얼마가 나와? 39가 나온다는 얘기야. <clears throat> 그럼 알파 가우스 알파 빼기 베타 가우스 베타 17이고요. 알파 가우스 알파 베타 가우스 베타 39죠. 둘이 더하면 2 알파 가우스 알파 그 다음에 40, 56이 되니까 알파 가우스 알파가 28이 된다 이거지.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는 올 수 있죠. 쉬운 문제 아니니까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쉬운 문제 아닙니다 이거. <clears throat> 자, 일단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 어떻게 풀 거냐 말이지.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어떻게 뭐 왔을 건데 요 다음부터 또 안 되시는 분들이 나올 거라. 그럼 어쨌든 우리는 가우스 알파 값은 그 정수라는 걸 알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가우스 알파 값을 n이라 가정을 하면, 정수 n이라 가정을 하면 알파는 n부터 n 플러스 1까지야, 그치? 그치? 그럼 알파 가우스 알파를 하면 n 곱하기 가우스 알파에 n 플러스 1 곱하기 가우스 알파잖아. 근데 가우스 알파가 얼마야? n이거든. 이게 n의 제곱이 돼. 알파 가우스 알파 n의 제곱 더하기 1이 된다고. 이해되시죠? 천천히 천천히 이해하세요. 천천히. 자, 어찌됐든 이게 지금 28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28이 어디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거듭제곱이야. 뭐의 제곱일까? 28 가까이 있는 28보다 작은 거 얼마? 25 하면 될 거 아니야. 25. 25. 5의 제곱 이렇게 한번 줘보잔 말이야. 그럼 25 되니까 26 되는 거지. 5의 제곱 더하기 1. 그러면 얘는 25 더하기 26이 돼. 아, 이거 미안해. n이에요. n. 어휴, 큰일 날 뻔했어. 그죠? 미쳤습니다. 자, 이렇게 30. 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 n이 얼마? 5란 얘기야. 따라서 가우스 알파 값이 얼마란 얘기야? 5란 얘기지. 선생님, 5가 아닌 다른 수 안 됩니까? 만약 4 넣어봐. 4 넣으면 얼마 되니? 16 되죠. 그럼 16에다 4 더하면 20 돼서 여기 28 이 사이 들어가? 안 들어간다고. 그지? 이거 안 된단 말이야, 이거. 6은요? 6, 6에 36이니까 28이 36보다 클 수가 없잖아. 5밖에 안 돼. 이해됐어? 그래서 가우스 알파 값은 얼마? 5가 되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 됐어요, 일단. 응? 그 다음에 이 값이 또 이제 이게 28이었으니까 베타, 가우스 베타 값도 나오지, 그지? 그지? 얼마? 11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야 더해서 39가 될 거 아니니? 그지? 그러면은 이번엔 가우스 베타를 갖다가 m이라고 가정을 하면 베타는 m부터 m 더하기 1이야. 선생님, 저는 가우스를 하나도 모르는데요. 당연히 이해 못해요, 이거. 그러면 다른 문제 먼저 푸시는 게 맞죠, 그죠? 그러면 베타에 가우스 베타 m 곱하기 가우스 베타 m 플러스 1에 가우스 베타. 그럼 가우스 베타 m이니까 m의 제곱, 요건 11이야. M의 제곱 더하기 m이야. 그럼 뭐 하면 될까? 3의 제곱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얘는 3의 제곱 더하기 3 하면 되네, 그지? 그지? 그 사이 11이 속 들어가지, 그지? 아, 가우스 베타 얼마다? 3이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은 알파의 범위는 5부터 6까지가 되고 베타의 범위는 3부터 4까지가 된다, 이런 얘기죠. 됐어요. 자, 그런데 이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선생님 문제가 이제 안 보여갖고 지금 다시 한번 볼게요. 이때 알파 더하기 베타를 알았다. 알파 더하기 베타. 아, 그러면 봐봐, 다시. 그럼 <clears throat> 다시 이거 써먹어야 돼. 그죠? 중간에 스토리가 흔들려 버렸어. 이게 5알파가 28이야. 알파 얼마야? 5분의 28이지, 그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베타가 3이니까, 가우스 베타 3이니까 3베타가 11이야. 베타가 얼마야? 3분의 11이야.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를 알파하고 베타를 둘이 더하라 그랬죠. 그러면 5분의 28 더하기 3분의 11이야. 통분하면 15분의 <clears throat> 여기 3을 곱할 거니까 3, 3, 2, 6에 3, 8에 24, 84 더하기 55 15분의 139가 되죠. <clears throat> 됐어요? 그래서 분자 분모를 또 더하래네. 아이고, 139에 더하기 15를 하면 240, 254. 아니, 254란다. 154. 미쳤어요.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복잡했으니까 다시 한번 리뷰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 이놈 먼저 신경 쓰지 말란 말이야. 절대값 안에 그냥 미지수야, 미지수. 그냥 이렇게 x처럼 보는 거야. 그러니 이제 이렇게 되는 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이렇게. 그쵸? 그리고 t값에 보면 이렇게 나왔어. 걔가 17부터 39까지래. 이게 17, 39야. 이거 두 개를 연립했어. 이렇게 가져서 연립했어. 그래서 가우스 알파의 가우스 알파가 28, 베타의 가우스 베타가 11이 나왔어. 자, 이때 가우스 알파는 정수니까 이거 정수 n으로 가정을 하면 n부터 n 플러스 1까지인데 거기다가 가우스 알파에다가 알파를 곱하는 거잖아. 알파에다 가우스 알파를 곱하면 n 가우스 알파, 그 다음 n 플러스 1 가우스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근데 가우스 알파가 또 누구야? n이야. 복잡해. n제곱, n제곱 플러스 1, n. <clears throat> 그리고 요 놈은 28이었어. 그럼 이게 28은 얼마? 5의 제곱부터 5의 제곱 더하기 5의 5까지 그 범위 안에 쏙 들어가는 거니까 아, n값이 5였구나. N이 5니까 가우스 알파가 얼마? 5가 되는 거야. 됐죠? 이 문제에서는 이거 필요 없었는데 그냥 선생님이 아까 문제가 안 보여서 그냥 해버렸어요. 자, 이게 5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5알파가 28이니까 알파는 5분의 28. 그죠? 베타 똑같이 가면 얘를 m이라 가정을 하고 m부터 m 플러스 1까지에 속할 것이고 베타 가우스 베타니까 m 가우스 베타, m 플러스 1 가우스 베타. 그러면 m, 이게 m이니 m제곱부터 m제곱 플러스 m까지. 요거는 11이잖아. 그럼 얼마? 3의 제곱하면 딱 맞는 거죠. 그쵸? 가우스 베타가 3이고. 자, 3이니까 요게 3베타가 11. 3베타가 11. 베타는 3분의 11. 그 다음에 둘이 더하라고 한 대로 더했고, 분자 분모 더해서 답은 얼마? 154. 이렇게 나왔습니다. 당연히 어려운 문제니까 좌절하지 마세요. 그냥 좋은 문제 하나 보신 거야. 알겠죠?